11장 9절부터 12장 2절까지입니다. 11장 9절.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제목은 청년의 때에 할 일. 예, 청년의 때에 할 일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청년 그랬는데 청년, 이 청년은 말 그대로 이 육체적으로 이 젊은 사람을 가리켜서 이 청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육신적으로 이 소년의 때가 있고 또 청년의 때가 있고 또 노년의 그러한 때, 그러한 시기가 있는데, 특별히 일평생을 놓고 봤을 때 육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 젊은 그러한 또 때를 가리켜서 이 청년의 때이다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육체적으로 젊을 때뿐만이 아니라 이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다 청년인 겁니다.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열심을 낼 수 있는 그러한 또 힘이 있고 또 열정적으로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또 사람이라고 하면 육체적으로는 나이가 들었다 할지라도 청년인 겁니다. 육체적으로는 어리다 할지라도 청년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육체적인 청년, 1차적으로는 그러한 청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모든 성도들, 특별히 열정을 가지고 힘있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다 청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사야 그 40장 마지막에도 이 젊은이라도 청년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진다. 하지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어서 이 독수리와 같이 날개치며 올라가고 다름질하여도 또 걸어가도 지치지 않는다 그랬는데, 이 독수리와 같이 새 힘으로써 올라갈 수 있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라고 하면 그러한 자들이 다 이 청년인 겁니다. 그래서 청년의 때에 또 한편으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힘을 주셔서 아직 힘이 있는 그때에 우리가 그 힘으로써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해야 될 그러한 일들도 많지만 특별히 특별히 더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오늘 11장 9절과 10절의 말씀인데, 이 기뻐하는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는 겁니다. 기뻐하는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는 것, 그것이 이 청년의 때에 또 힘이 있을 때에 해야 될 일인 겁니다. 9절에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예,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그랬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을 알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알라. 이 청년의 때 앞에서 증거한 대로 힘이 있고 또 자기 마음대로 행할 수 있고 또 여기 말씀처럼 참 가고 싶은데 갈 수 있고 눈으로 보고 싶은 거 볼 수 있고 이 마음에 있는 그대로 하고 싶은 힘이 있기 때문에 그 힘으로써 얼마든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때, 이 청년의 때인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육체적으로 볼 때에도 이 어릴 때에는 그 부모를, 특별히 엄마를 떠나면 죽는 줄 알고 엄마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지만 이제 점점 커서 어느 정도 청년이 되고 나면 이 부모와 함께하는 거 싫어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기를 좋아하고 또 이 부모보다는 친구 따라가기를 더 좋아하는 그러한 때, 이 육체적으로도 이 청년의 때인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 청년의 때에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랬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길들로 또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 9절에 그러나, 이 그러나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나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이 말씀이 중요하고 무서운 하나님의 경고인 겁니다. 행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라는 겁니다. 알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특별히 청년과 같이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아직 힘이 있고 아직 열심을 낼 수 있고 아직 열정이 넘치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또 모습으로서 살아가야, 그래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올 때에도 책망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의 때에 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그 힘을 하나님을 위해서 써야 돼요.
물 위에 식물을 던지라, 물 위에 떡을 던지라 그랬는데 청년의 때에 특별히 그 일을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다. 물 위에 던질 힘이 아직 있으니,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고 물 위에 열심을 내어서 열정적으로 기쁨으로 던질 수 있는 그러한 때이니, 그러니 이 청년의 때에 하나님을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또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곳으로 가는 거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보라 하시는 것을 보는 것이고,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이 말하라 하는 것을 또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죄 짓는 곳으로 가라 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되지 못한 거 보게 하시겠어요? 또 우리에게 뭐 남에게 상처 주는 그런 말 하나님이 하게 하시겠어요? 예, 그렇지 않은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 또 마땅히 할 일, 그 일을 우리가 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고, 특별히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는 것을 알라 그랬습니다. 10절의 말씀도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예, 그런즉 하나님의 심판이 있은즉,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라. 이 근심이 마음에서 떠나게 하라 하는 것, 여기 근심을 왜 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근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내가 참으로 일평생, 특별히 청년의 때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을 가지고 악을 행하고 죄를 행하며 살아갔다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책망받을 일로 인하여서 이 걱정을 하게 되고 근심을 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또 이렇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다 그랬는데, 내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어떤 책망을 받게 될 것이고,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게 될 것인가, 하나님의 인정을, 하나님의 칭찬을 과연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살고 청년의 때를 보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죄 지으며 살고 있으면 그 마음에 근심이 있다는 겁니다. 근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할 때에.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무슨 심판, 재판 받을 때에도 죄 있는 사람은 그 재판 때, 판사 앞에 갔을 때 무서워서 벌벌 떠는 겁니다. 내가 몇 년을 살게 될지, 어떤 벌을 받게 될지 죄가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벌벌 떨고 그 앞에 가기 전에 마음에 근심이 있고 걱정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죄가 없으면 뭐 당당할 수 있어요. 죄가 없으면 뭐 판사 앞에 가도 뭐 경찰서에 가도 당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근심이 떠나게 하라. 악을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같은 말씀인 겁니다. 죄를 멀리하라는 거예요. 선악간에 보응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악한 일 우리가 많이 저지르면 이 하나님 앞에서 큰 책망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청년의 때에, 또 하나님이 주신 힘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 큰 근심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또 책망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몸에서 악을 물러가게 하라 그랬어요. 몸에서 악을 물러가게 하라. 몸에서부터 죄 짓지 않도록 몸에서 악을 물러가게 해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청년, 육신적으로도 청년의 때에 이 몸으로 악을 짓는, 특별히 이 음행죄, 몸으로 악을 짓는 죄인데 이 청년의 때에 특별히 이 음행죄, 몸에서 악이 물러가게 하는 그러한 죄 피해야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5장에서 7절까지가 계속해서 5장, 6장, 7장 다 이 음행에 관한, 음란, 음행죄에 관한 말씀인 것인데, 그 말씀들 나오지 않습니까? 이 불 가운데서 간신히 몸만 구원받는 그런 구원받게 되는 것이다. 음행죄, 몸으로 악을 짓고 나아가면 믿기 때문에 구원은 받지만 이 세상에서는 쫄딱 망한다는 거 우리가 수도 없이 배웠는데, 이 음행죄 특별히 청년의 때에 멀리해야 되는 겁니다. 또 청년의 때에 친구도 잘 사귀어야 돼요. 친구도. 나쁜 친구가 좋은 습관을 망친다 그랬는데, 우리 모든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 악하기 때문에 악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 소리문답 시간에도 원죄에 대해서 같이 공부했듯이 이 사람은 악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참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림 바 되지 못하면 악을, 죄를 범하는 그러한 것을 더 좋아하고 죄의 길로 걸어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죄의 길로 가게 되어 있어요. 악한 길로. 그러니 그러한 모든 악이 이 몸에서 물러가도록, 죄 짓게 만드는, 죄를 지을 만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죄 지을 만한 유혹을 받고 죄 짓고 싶은 마음이 들어올 때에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하는 것을 잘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기쁘게 하는, 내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하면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쁨을 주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기쁨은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내가 기쁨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면 세상에 우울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내 힘으로 기쁨을 만들어서 기쁨을 누리면 되지. 하지만 마음에 기쁨이 없으니 문제인 것이고, 다시 말하면 이 기쁨은 하나님이 주셔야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내가 내 힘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내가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해도 될 수 없는 겁니다. 내가 나를 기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청년의 때에 특별히 그런 일을 더 힘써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 10절 마지막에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젊은 시기, 육체적으로 볼 때에도 이 젊은 시기, 청년의 때, 그때가 다 금방 지나간다는 겁니다. 육체적으로도 청년의 때가 금방 지나가는 것이고, 또 우리에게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 할지라도 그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닙니다. 일할 수 있는 힘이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즐거움을 누린다 할지라도, 세상 쾌락을 누린다 할지라도 잠깐뿐인 겁니다. 잠깐뿐인 것이고, 그러니 우리가 그러한 것으로서 이 인생의 귀한 시기, 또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 그것들을 헛되이 써서는 안 됩니다. 심판받을 것밖에 없어요. 모든 거 헛되고 그 후에 가서는 하나님의 심판 받을 것밖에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일, 세상 일은 헛되기 때문에 하면 안 된다, 믿는 일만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 일은 헛되기 때문에 아예 하지 말고 그저 믿는 생활만 하루 종일 기도만 해야 되고 하루 종일 성경만 읽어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닌 겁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하고 온전히 세상에만 빠져서 살아가는 그러한 일들이 헛된 줄을 알고, 마땅히 자기가 해야 될 일 다 해야 돼요. 열심히 공부도 해야 되고 일도 열심히 해야 되고 가정을 돌보는 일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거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늘 기억하면서 그 모든 일들을 해나가야 그것이 결코 헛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헛되다는 것은 자기를 위해서 해나가는 것, 자기가 기쁘기 위해 자기를 위해서 해나가는 그러한 일이 헛되다는 것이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해나가는 그러한 모든 일들. 그래서 우리가 학생이 공부하는 것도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공부할 때 결코 헛되지 않은 겁니다. 직장인이 열심히 직장 다니며 일하고 돈 버는 것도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해나갈 때 헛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빼놓고 그저 자기 기쁨을 위해서 해나가는 일들이 헛되다는 겁니다.
12장 1절에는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 청년의 때에 할 일이 또 한 가지 뭔가 창조주를 기억하는 겁니다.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래서 특별히 젊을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러한 일, 이것을 잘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젊을 때 기억하라 그랬어요. 기억하라. 젊을 때에는 아무래도 이 기억력도 더 좋지 않습니까? 나이가 들면 기억력도 점점 줄어들고 감퇴하지만 젊을 때에는 이 기억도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억력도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가지고 이 쓸데없는 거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좀 찾고 하나님을 좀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좀 기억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잊지 않고 기억하는 그러한 생활, 이 청년의 때에, 젊을 때에 또 이 잘하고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학교에서도 이 요절 외우는 거, 그거 참 귀한 겁니다. 어렸을 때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외우고 암송하고, 그 커서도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저도 제일 어렸을 때 처음 외웠던 요절이 기억하는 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 요절인데 우리 가르쳐 주셨던 반사님이 이 요절은 참 중요한 요절이다. 그러니까 어릴 때 뭐 몰라도 중요하다고 하니까 그냥 막 외운 겁니다. 뜻도 잘 몰라도. 근데 그 말씀이 계속 기억이 나는 거죠. 계속 커서도 잊어버리지 않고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특별히 청년의 때에, 젊을 때에 기억할 수 있는 힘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잘 기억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곤고한 날이 이른다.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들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나이가 들면 이 곤고해지고 이 아무 낙이 없다, 괴롭다 하는 그러한 날들이 많은 겁니다. 육신적으로도 나이가 들면 편안하지 않고 이 어떤 즐거움도 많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하지만 해와 빛과 달과 별처럼 참 모든 것들이 이 밝고 또 명랑하고 희망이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때가 이 청년의 때인데, 그래서 그러한 때가 다 지나가고 곤고한 날이 오기 전에, 청년의 때가 지나가기 전에 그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잘 기억하고 나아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또한 잘 기억하고 간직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젊을 때 하나님을 확실히 알고 확실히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는 그러한 생활이 돼야 돼요. 물론 나이 들어서도 하나님을 기억하는 생활 계속해서 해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생각하는 생활은 일평생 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특별히 청년의 때에 그 일들을 잘 해놔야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에도 그것을 잊지 않고 또한 잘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그러한 때가 오기 전에, 캄캄한 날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 두라는 거예요. 캄캄한 날 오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해 두라 하는 겁니다. 여기 마지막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랬습니다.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난다. 이 비가 오고 난 다음에는 이 해가 또 뜨고, 하지만 해가 뜨고 난 이후에는 다시 또 구름이 일어나서 또 비가 오는 겁니다. 그러니 비가 오고 그 사이에 비 오고 또 구름이 끼기 그 사이에 해가 잠깐 뜨는 것처럼 청년의 시기가 그와 같다는 겁니다. 비와 구름 사이에 해가 잠깐 뜨는 것 같이 청년의 때가 참으로 짧은 잠시 잠깐인 것이고 또 일할 수 있는 때가 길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 열심을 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잃지 말고 할 수 있는 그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부지런히 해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 세상 사는 동안에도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것이고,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도 참으로 잘하였다 칭찬과 또 영광과 존귀를 받게 되는 그러한 또 귀한 또 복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청년의 때에 할 일 이 두 가지 보았습니다. 두 가지. 하나는 기뻐하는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알라 그랬어요. 기뻐하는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알라. 그리고 두 번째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래서 육신적인 청년들 특별히 일을 잘해야 되지만 우리 육신적인 청년이 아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직 힘을 주셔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다 청년인 줄 알고 우리에게 힘 주셨을 때에 두 가지를 잘 해나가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러한 삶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청년의 때에 참으로 기뻐하는 중에 하나님의 심판을 알라 하셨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셨사오니 육신적인 청년들 이 일을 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청년들뿐 아니라 참으로 하나님께서 아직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도록 힘 주셨고 열정을 주신 모든 사람들이 청년인 줄 알고 저희들 또한 이 일을 일평생 잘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